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가수 최성봉은 현재 간과 폐에 암이 전이됐다. 이찬원은 최성봉에게 간을 기증하고 싶어했다. 최성봉이 거절한 이유는 이찬원, 절망의 눈물 선배님, 제발 그러지 마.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삼 일 소속사 봉봉컴퍼니에 따르면 최성봉은 지난 일월 두 번째 암 수술에 이어 오월경 세 번째 수술을 받았다. 봉봉컴퍼니는 최성봉은 현재 간과 폐에 암이 전이됐다라며 계속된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로 인해 경제적으로도 매우 위태로운 상황이라고 전했다. 준우승 당시 간, 위, 폐의 악성 종양을 발견하고 시한부 선고를 받았고 지난해 오월 대장암 삼 기, 전립선암, 갑상선암 등 진단을 받았다. 최성봉은 이찬원이 존경하는 선배라서 최성봉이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이찬원은 간을 기증하여 선배님에게 한 번 더 살 기회를 주겠다고 제안했다. 그러나 최성봉은 완강히 거절했다. 그는 자기 때문에 이찬원에게 고통을 줄 수는 없다고 했다. 간 기증은 매우 심각한 문제인데 이 도움을 받아들이면 그는 이찬원과 부모님에게 미안한 마음이 든다. 그럼에도 이찬원은 선배님에게 간을 기증하기 위해 몰래 간 검사를 신청했다. 그러나 검사 결과 이찬원의 간은 최성봉과 맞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찬원은 절망에 빠졌다. 그는 울부짖었고 제발 최성봉 선배님 도와주세요. 그는 아직 할 일이 많아요. 선배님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겠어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뿐이에요 라고 했다. 이찬원의 멋진 행동에 팬들은 큰 감동을 받았다. 그는 천사의 마음을 가진 가수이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파워풀한 리액션으로 눈길을 사로잡았다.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공식 인스타그램은 이십삼 일 리액션 비하인드 컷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 이찬원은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환호하고 있다. 이찬원은 청순 청년에서 에너지 넘치는 강렬한 청춘의 반전 매력으로 팬들의 설렘을 더했다. 한편 이찬원은 오는 이십오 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정통 트로트 신곡 편의점을 발매한다. 지난해 오월 발표한 엠비씨 드라마 꼰대 인턴 오에스티 시절인연 이후 이찬원이 약 일 년 삼 개월 만에 발표하는 신곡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다른 뉴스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편안한 모습으로 남친짤을 완성했다. 이찬원은 십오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한 장의 셀카 사진을 공개했다. 사진 속 이찬원은 편안한 티셔츠 차림으로 소파에 앉아있는 모습이다. 꾸미지 않아도 훈훈한 외모와 분위기가 팬들을 설레게 한다. 특히 카메라를 향해 살짝 내리깐 시선과 살며시 지은 미소가 눈길을 사로잡는다. 한편 이찬원은 현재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타 등에 출연 중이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